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팔 절이에요. 그 내용은 다시 할 필요 없겠죠. 칠 절은. 자, 팔 절. 이제 그 문에 대해서 말씀하시되, 이제 그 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내용이 나오겠죠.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저 이거, 이거는 아까 말하고 이제 비슷한 내용이 돼가죠. 볼지어다, 보라, 내 앞에 열린 문이 주어졌으니. 무슨 소리가 나죠? 밖에 무슨 일이 있나? 음, 아무튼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보라, 내 앞에 열린 문이 주어졌으니. 그 뜻이에요. 왜요? 아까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진리를 했으니까요. 아무튼 그 다음 걸 보자고요. 어, 열린 문이 주어졌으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아무로 다, 아무도 닫을 수 없으리라. 이 말이겠죠. 아무도, 아까 말했잖아요. 안 어이고, 어, 눈이 떠져서 문이 열리면 그거는 아무도 닫을 자가 없다고 말씀하신 거, 그걸 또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이렇게 그냥 안 닫을 수 없다 그랬냐나요? 그게 아니라 진리를 그렇게 진리에서 율법을 떨어뜨려 버리고 그 내용들을 했기 때문에, 진리를 했기 때문에, 율법을 버리고 진리를 했기 때문에 눈이 떠져서 그자한테는 어, 아무도 닫을, 닫을 수 없다 그랬죠. 천국문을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그냥 했냐고요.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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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천국에 가서 해주세요. 천국에 가서 해주세요. 요렇게 해서 됐나요? 아니에요. 자기가 한 만큼이에요. 진리를 지금 계속 이렇게 하면서 진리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자한테 문이 열린 거예요. 그자가 문, 그자 앞에서 문이 열리면 닫을 자가 없다는 뜻이에요. 하늘에 올라가는 게 지금 그 위치가 여기거든요.
맞죠? 여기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그 지금 이 내용이 되면 이 문도 열려서 이렇게 또 올려, 올라간다는 거예요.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결국 하늘이 되겠죠. 올라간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어요? 진리의 율법에서 율법을 띄워버리고 진리를 자꾸 자꾸 가지고 자기 속에 검은 죄를 띄움으로 해서 자꾸 띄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열린 문이 열려, 열려지고 이, 이 문이 열렸다는 거예요. 아, 진리는 정확해요, 위치가. 지금 여기서 열심히 에클레시아 학교에서 해갖고 이렇게 이렇게 내용이 좋아져서 깨어 안 오이고 해갖고 눈이 떠졌기 때문에 이 속으로 여기가 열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결정이 나갖고 여기서 이제 열리기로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 이, 이 안으로 올라가게 된 거예요. 이 안으로 올라가면 무조건 사는 거예요, 이제. 근데 그냥 됐냐고요. 저는 자꾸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여태까지 뭐 했어요? 이 사람들이? 안 오이고 깨달아질 때까지 지금 율법을 버리고 검은색을 버리니까 자꾸 이렇게 깨달아져서 거기까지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도 올라가게 된 거 아니에요. 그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휴거는 뭐예요? 휴거. 내용도 모르고 휴거 휴거해요. 여기서 휴거를 그냥 해준, 해준다는 말이 있긴 한가요? 조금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저번, 저번 편에. 제일 확실한 방법을, 정확한 설명이 에클레시아 출신이어야 된다. 제일 정확한 어, 표현이, 설명의 표현이 에클레시아, 요 학교의 출신이어야지 일로 올라가는 거예요. 요 학교에 출신되려면 여기부터 벌써 원해서 여기서 굉장히 많은 공부를 하고 짓밟고 율법을 짓밟는 일을 하고 예수님과 어, 페리파테오를 하면서 짓밟고 함께 다니면서 뉴코스, 흰 질, 진리 안에서 그런 거를 다 하고 나서 여기서 결정을 내니까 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지. 휴거는 뭐예요? 뭘 했다고 올려줘요? 그런 근거도 없는 말이 있어요. 그리고 휴거 하나 믿고도 아무것도 안 하고 어, 기도만 하고 있으면 가는 줄 알고 있으면 그 많은 사람이 못 가잖아요. 엉터리를 가르쳐갖고. 이렇게 가르쳐서 이렇게 해놔야 갈 수 있는 자들을 그 있지도 않은 휴거라는 말을 만들어내 갖고, 어? 뭐 의미가 그렇다 어쩌다 또 뭐, 어? 말은 하지만 전체 지금 내용이 근본이 틀리고 있는 거잖아요. 진리를 안 하고 있으면서, 어? 진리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방법이 정확히 다 가는 방법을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걸 해석할 생각은 안 하고 무슨 딴, 딴 쪽에서 휴거를 갖고 와갖고, 응? 어, 이렇게 올라간다고, 응? 그 사이비 같은 소리만 하고 있고. 이렇게 방법을 빨간 글씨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정확히 가르쳐 주셨는데 이, 이걸 안 가르치고 도대체 뭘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자기도 못 들어갈 거를 남들까지 못 들어가게 막고 있는 거, 막고 있는다고, 응? 그러는 거 아니에요. 가르치는 자들한테. <clears throat> 그래서 휴거는 말이 안 되고 아후자. 지난번에 <clears throat> 아브라함, 아브라함이 천국 가는 길목에다가 땅 사는 내용을 어, 설명해 드릴 때 아후자라는 단어를 제가 가르쳐 드렸죠. 아후자는요, 내가 붙잡은 거예요. 내가 붙잡은 게 아후자예요. 굉장히 적극적이라는 뜻이죠. 그냥 붙잡나요? 그 방법대로 붙잡는 거예요. 하라는 대로 해갖고. 내가 붙잡은 거. 마음이 붙잡은 마음이 잔뜩 있어서. 근데 뭘 붙잡은 거냐면 원래 생겨난 단어의 뜻은 땅을 붙잡은 거예요. 땅을 붙잡아 소유하는 거를 아후자라 그래요. 자기가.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이 에클레시아들이 자기가 자기를 나쁜 것들을 짓밟아서 떨어뜨려 버리고 뭘 하려고요? 이 땅, 이 땅에 소유하려고. 결론은 이 땅을 가지려고. 이 땅에 들어가려고. 그래서 그렇게 에클레시아들이 짓밟고 자신을, 자신을 짓밟고 자신의 그 율법, 검은죄 그런 걸 짓밟아서 떨어뜨리고 그런, 그런 거를 여기 에클레시아 학교에서부터 해갖고 이쪽으로 땅을 소유하려고 결국 이 땅, 다윗성.
거룩한 성, 다윗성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 그랬죠. 다윗성, 거룩한 성, 예루살렘, 게레스, 고렌 마콤, 똑같은 장소에 이름만 다른 거예요. 이 땅을 소유하려고, 이 땅에 죽고 나서 여기서 거주하면서 마저 진리를 배워갖고 여기 있는 사람 무조건 다 일로 가게 돼 있으니까 빨리 못 배워도 괜찮죠? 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일로 가려고 여기서 안전한 곳을 예수님이 마련해, 십자가 희생으로 마련해 놓으신 것을, 그거를 소유하려고들 그렇게 지금 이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에서부터 공, 그 진리를 어, 배우고 있는 거예요. 아후자. 자기 스스로 그, 자기 자신이 그걸 잡으려고. 보통 때 그냥 이제 아웃자를 뭐 소유한다 이럴 때, 소유하려고 그런다 그럴 때 쓰지만 맨 처음에 시작된 말은 땅을 소유하려고 시작된 말이 아웃자예요. 바로 이 자리를 소유하려고 생겨난 단어가 아웃자예요. 근데 무슨 휴거가 있어. 이렇게 자기가 소유하려고 이런 에클레시아 학교 가서 그런 여, 여태까지 한 걸 다 해놓고, 어? 아까도 말했죠? 사단 앞에서, 사단과 그, 사단의 그 악마, 아, 악마들, 어? 그, 어? 하우트, 그, 앙겔로스? 그것들 앞에서 인정받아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인정하는 제일 쉬운 방, 제일, 어, 표현하기 좋은 게 에클레시아 출신이냐, 아니냐, 그걸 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에클레시아 출신이 돼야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 전거를 다 보세요. 그 출신이 돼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절차를 밟아서 그 땅으로 올라가서 아웃자를 하는 거예요. 근데 무슨 휴거가 있냐고요. 어디서 거저 올라오려 그래. 그런 도둑놈 심보를 가리켜요. 이거 해석을 못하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어, 그 땅을 소유하는 거예요. 이 에클레시아들, 아노이고 깨어난 자들은 어, 그 방법을 다 알죠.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하고 어, 페리파테오 같이 짓밟으면서 같이 하셔갖고 예수님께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 자들이니까 보라, 내 앞에 열린 문이 있다. 네 앞에는 문이 열려 있는 거야. 네, 네 앞에 문이 열려 있는 걸 아무도 닫을 자가 없어. 아무도 닫을 자가 없는 거는 사단을 말하는 거겠죠. 사단이 못 닫아. 왜? 네가 사단보다 센 게 아니라 네가 진리를 갖고 있었기 때문이야. 네가 에클레시아에서 진리를 어, 간, 자꾸 어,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야. 율법을 떨어뜨려 버리고 있었기 때문이야. 그래서 네 앞에 열린 문은 사단이 못 닫아. 그 말씀하신 거예요.
아무도 닫을 수 없, 없으리라. 그러고 나서 그 다음번에 어, 그 이유 중에 하나를 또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시간이 아, 요건 요 다음에 할게요.